20절 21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구원이 무엇입니까? 어떤 것에서 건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하겠다는 것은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겠다는 것입니다. 죄에서 구원하면 그 죄로 말미암아 묶여있던 육체의 결박, 죄의 결박이 끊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결박이 끊어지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고 성령과 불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죄에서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잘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 다니면 우리가 나중에 <clears throat> 죽어서 천국 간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 다니면서 기도하고 필요한 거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 이런 정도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교회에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육체의 결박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든지 안 믿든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기 전에는 육체에 결박되어 있습니다. 죄에 결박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불안, 염려, 근심, 싸우는 것, 당짓는 것, 그런 육체에 결박된 생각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우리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죄 사함을 통하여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성령과 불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성령과 불세례를 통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통하여 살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거듭난 것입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라 하신 것처럼 그냥 육으로 난 육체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 다시 거듭나면, 다시 태어나면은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성령 안에서 먹고 성령 안에서 예배드리고 성령 안에서 모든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이 충만할 때 더 깊이 들어가는 것이죠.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는 항상 우리가 죄 사함을 고백, 죄 사함을 위하여 자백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죄를 용서하고 죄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그 뜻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죄사함으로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다시 성령의 충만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는 세상에서 말하는 죄는 불법을 행한 것들이 죄입니다. 도둑질하고 남을 때리고 남을 훔치고 이런 것들이 죄이지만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죄는 생각이 죄입니다. 그 생각으로 말미암아 그 다른 사람들의 물건을 탐내고 저것을 어떻게 뺐지, 저것을 어떻게 혼내지, 그리고 다른 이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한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생각만 해도 간음한 것입니다. 그 생각만 해도 왜 죄가 될까요? 하나님과 단절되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생각에 결박돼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령으로 다시 회복되기 위하여 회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담이 쌓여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죄 가운데 있을 때 죄 가운데 기도하면, 두려움, 불안, 염려 가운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듣지 않으십니다. 왜? 이미 담이 막혀 있기 때문이죠. 사이가 갈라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기 전에 회개해야 되고 감사를 해야 됩니다. 감사 또 감사 또 감사하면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평안해졌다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다시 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받은 줄로 믿고 감사함으로 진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 우리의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와 하나님을 갈라놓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듣지 않으십니다. 왜? 그 죄가 하나님의 길을 막기 때문이죠. 얼굴을 가리기 때문입니다. 항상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멘.